네, 안녕하세요. 영등포 오십 플러스 센터가 마련하는 나의 음악실 한강에서의 성악교실은 오늘 또 순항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나의 음악실 육 차시에서 새로운 또 가곡 두 곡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우리 발성을 또 목을 풀기 위해서 싱 레가토로부터 시작하죠. 제일 번 곡, 그 다음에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이어서 하신 다음에 칠 번 곡을 새롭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번 곡으로부터 목을 풀기 위해서 시작해 보시죠. 하나, 둘, 셋. 노래하자 부드럽게 시냇물 흐르듯이. 둘, 셋. 노래하자 아오 부드럽게. 둘, 셋. 노래하자 부드럽게 시냇물 흐르듯이. 노래하자 아오 부드럽게. 노래하자 부드럽게 시냇물 흐르듯이. 노래하자 아오 부드럽게. 노래하자 부드럽게 시냇물 흐르듯이. 노래하자 아오 부드럽게. 네, 그리고 이제 이어지는 곡은 호흡 훈련이 중심이 되는 풍부한 소리 제사 번 곡부터 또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둘, 둘, 셋. 목을 열면 공부한 소리, 숨 크게 쉬면 풍부한 소리, 목을 열면 풍부한 소리, 숨 크게 쉬면 풍부한 소리, 목을 열면 풍부한 소리, 숨 크게 쉬면 풍부한 소리, 목을 열면 풍부한 소리, 숨 크게 쉬면 풍부한 소리. 네, 이어서 크레센도와 디크레센도 저도 부탁해요. 셋, 둘. 크레센도 할 때 점점 크고 풍성한 소리, 데크레센도 할 때 점점 여리고 부드러운 소리. 크레센도 할 때 점점 크고 풍성한 소리, 데크레센도 할 때 점점 여리고 부드러운 소리. 크레센도 할 때 점점 크고 풍성한 소리, 데크레센도 할 때 점점 여리고 가벼운 소리. 네. 그 다음 제육 번 곡 한숨 내는 산숨을 쉬듯이 깊은 호흡을 코로 들이키고 노래와 사분의 삼 박자의 육 번 에튜드를 같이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소를 머금고 한숨 쉬는 것 같이 온 소리 내어보아요. 미소를 머금고 한숨 쉬는 것 같이 온 소리 내어보아요. 미소를 머금고 한숨 쉬는 것 같이 큰 소리 내어보아요. 네, 이렇게 해서 전차시에 배웠던 이 번, 삼 번 곡을 제외한 전체의 싱레가토 연결을 해보셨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부드럽게 사분의 이 박자의 스케일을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소절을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 따라 부르시죠. 자, 사분의 이 박자. 부드럽게 부드럽게 시돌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볍고 짧게 노래 시작. 가볍고 짧게 노래 부드럽게 부드럽게 시작. 부드럽게 부드럽게 물 흐르는 노래 시작. 물 흐르는 노래 야, 야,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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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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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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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야, 야, 야. 네, 처음부터 쭉 이어보시죠. 시작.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볍고 짧게 노래 부드럽게 부드럽게 물 흐르는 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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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볍고 짧게 노래 부드럽게 부드럽게 물 흐르는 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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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부드럽게 부드럽게 가볍고 짧게 노래 부드럽게 부드럽게 물 흐르는 노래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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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리듬을 타면서 목을 풀어가는 그런 연습곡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목소리가 가장 가볍게 이렇게 유지하면서 이음절과 스타카토 그런 사이에서 입을 적절한 그 공간을 항상 확보하면서 둥글게 열면서 부르는 그런 습관을 길러야 하겠습니다. 네, 싱레가토 발성법은 이 정도 하시고요. 에, 오늘이 준비한 과제곡은 함효영 작사, 홍난파 선생님이 작곡하신 사공의 노래, 그리고 이어지는 우리 한국 민요의 리듬을 그대로 반영해서 만들어진 조두남 선생님의 뱃노래, 이렇게 두 곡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사공의 노래는 많이 귀에 익고 또 가창하기에 아주 쉬운 중저음이 주가 되는 그런 가곡이죠. 함께 두 소절씩 부르시고 여러분 완성해서 지어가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사분의 삼 박자의 그 G 메이저라고 하는 둘째 주의 가울음이 되는 사장조죠. 자, 첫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목 갖춘 마디예요. 두둥실 두리둥실 시작. 두둥실 두리둥실 배 떠나간다 둘 배 떠나간다 물 맑은 봄바다에 시작. 물 맑은 봄바다에 배 떠나간다 둘 배 떠나간다 이 배는 달마저로 시작. 이 배는 달마저로 강릉 가는 배 시작. 강릉 가는 배 어기야 디여라 자 시작. 어기야 디여라 자 노래를 줘라 둘 노래를 줘라. 네, 이 절은 네 소절씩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 따라서 부르시도록 하겠습니다. 손풍에도 딸고서 어서 떠나자. 시작. 손풍에도 딸고서 둘 어서 떠나자. 서산에 지면은 달떠 온단다. 둘 서산에 지면은 달떠 온단다. 도동실 도리영실 배 떠나가네 둘 도동실 도리동실 배 떠나가네. 물 맑은 봄바다에 배 떠나간다. 둘 물 맑은 봄바다에 배 떠나간다. 네, 이 절까지 잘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이 곡은 원래 전주가 없는 중간에 있는 뭐 간주도 없으려니와 마지막 후주도 없어요. 참 깔끔하게 되어 있는 그런 특징 있는 작법입니다. 첫음만 듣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쭉 이어보세요. 하나, 둘. 도동실 도리동실 배 떠나간다. 물 맑은 봄바다에 배 떠나간다. 이 배는 달마저로 강릉 가는데 목이야 되어라차 노래를 줘라. 이 절 손풍에도 딸고서 어서 떠나자 서산에 이르는 달동단단 오렁실 어리렁실 배 떠나가네 물 맑은 먼바다에 배 떠나간다. 네, 이렇게 해서 사공의 노래 일 절, 이 절을 연결해서 완성을 해봤습니다. 어떤 노래에서든지 마찬가지죠. 뭐 열 번, 오십 번 뭐 이렇게 해야 자기 레퍼토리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관심 있는 작품, 또 여러분이 할 만한 노래라고 생각이 되면 그것을 반복해서 따라 부르시는 습관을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좀 많이 할애해 주십시오. 예, 어, 오늘의 두 번째 과제곡은 석호 작사 조두남 작곡의 뱃노래입니다. 그 민요의 리듬에 실어서 이렇게 아름답고 명쾌한 가곡이 또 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참 명곡 중에 명곡이죠. 우선 노래는 원래 악보가 정해진 대로 하는 게 원칙이죠. 그러나 노래의 흥을 더 돋구기 위해서 이렇게 익살스러운 부분을 첨가했습니다. 푸른 하늘에 물새가 춤춘다. 끊지 않고 그 다음 쉬는 간주 부분을 모두 어, 열두 박자를 쭉 이어지는 거예요. 춤춘다 이렇게 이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절이 다 끝난 다음에 임 계신 곳 어디론가 한 다음에 어디론가도 끊는 게 아니고 되돌이표에서부터 두 소절 정도를 더 이어가는, 더 이어서 지속음이 연결되는 그런 패턴으로 제가 노래를 정리하고요. 자, 그러면 처음에 네 소절 단위로 제가 선창을 하면 여러분 따라서 부르시죠. 자, 저도 부탁합니다. 푸른 하늘에 물새가 춤춘다. 넷, 둘, 셋. 푸른 하늘에 물새가 춤춘다. 헤야, 헤야, 어서 노조라 임 찾아가자. 시, 둘, 셋. 헤야, 헤야, 어서 노조라 임 찾아가자. 두둥실 배 띄워 청천을 싣고서 여기는 황포강로 허리 멀도나. 여기는 여섯 소절 이어지겠습니다.
두둥실 엔 두둥실 배 띄워 청춘을 싣고서 여기는 황포가 너해를 멀구나. 헤야 헤야 어서 노조라 임찬양하자. 시둘 셋. 헤야 헤야 어서 노조라 임찬양하자. 아늑한 창파말리 앵기신 것 어리란가. 여기까지. 네, 아득한 시둘 셋. 아득한 창파말리 앵기신 것 어리란가. 그 다음에 이제 이 절입니다. 이 절 한번 또 네 소절 단위로, 여섯 소절 단위로 이렇게 부분적으로 어, phrasing 처리를 돕겠습니다. 자, 저는 맑은 달빛이 물 위에 춤춘다. 네, 둘, 셋. 맑은 달빛이 물 위에 춤춘다. 둘, 셋, 넷. 대야 대야 어서 노져라 고향에 가자. 시작. 대야 대야 어서 노져라 고향에 가자. 순풍에 돛달고 파도를 헤치며 바라보려는 하늘 넓구나. 넷, 둘, 셋. 순풍에 돛달고 파도를 헤치며 바라보려는 하늘 넓구나. 대야 대야 어서 노져라 고향에 가자. 시작. 대야 대야 어서 노져라 고향에 가자. 아득한 수로말리 고향 산천 어리란가. 네, 호흡이 딸리죠. 고향 산천하고 숨을 쉬고 들어가요. 고향 산천 어리런가 이렇게 이어가기 위해서. 자, 그럼 에, 아득한 수로말리 이 절의 후반부 네 마디, 그 뒤에 간주, 저, 후주 네 마디까지 이어지는 지속음 에, 처리하는 요령을 함께 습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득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아득한 수로말리 고향 산천 어리란가.
헤야! 네, 한국 사람이라면 뭐 어깨가 얼씨구 덜씨구 덩두덕 둥덕 움직일 정도로 어, 리듬을 타셔야 합니다. 그러면 어, 처음부터 방금 실습, 실습하신 노래 한번 같이 불러보시겠어요? 자, 처음 전주부터. 네. 푸른 하늘에 물새가 춤춘다. 헤야 헤야 어서 노져라 임 찾아가자. 우동실에 뛰고 척척을 씻고서 바라는 황토가 노래 불구나. 헤야 헤야 어서 노져라 임 찾아가자. 아름다운 장마발리 땡겨신다 어리란다. 맑은 달빛이 물 위에 춤춘다. 헤야 헤야 어서 노져라 고향에 가자. 순풍에 돛달고 파도를 헤치며 바라보면은 하늘로 넓구나. 헤야 헤야 어서 노져라 고향에 가자. 아름다운 수로발리 고향 산천 어디란가. 헤야! 힘들죠? 네, 힘든 만큼 기쁨이 오는 것이 성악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사공의 노래, 뱃노래, 어쩌면 강을, 어쩌면 폭우의 바닷가를 생각하면서 불만한 그런 분위기의 노래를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나의 음악실의 한강이 아주 뜨거운 열기로서 마감 짓고 다음 시간을 또 기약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